뭐야? 누구 왔는데?
나 비제이 봉준.
예? 뭐요? 오늘 기분도 작같은데 뭐요? 내가 그렇게 만만한가? 뭐요? 말씀하세요.
우선 연습 좀 하고 싶은데 당신 테란이랑 내기빵 좀 가능할까요?
저 예선, 아니 당신 예선 나가지 마세요. 왜 그러세요? 당신이랑 내기 방송 가나? 아, 말씀해보세요. 뭐, 어, 어필해보세요 한번.
당신 지시면 죄송한데 대전 가서 태평소 국밥 좀 먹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존나 어이가 없네.
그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
당신 지면 태평소 국밥 가서 오케이. 야라라. 제가 이기면 저희 동네 와서 아침 일곱 시에 오픈하거든요. 꽃돼지국밥 드세요.
플레하트.
아 잠깐만 씨발, 근데 이거 서로 다 벌칙이 아니지 않아? 이 정도면?
저거는 벌칙이 아니라고 하네, 저 새끼가. 아니 어떻게 대전 가가지고 국밥 먹는 게 벌칙이 아닐 수가 있지.
통화 거세요 빨리.
한 시간 반 동안 운전을 해야 되는데? 여보세요? 아니 근데 한 시간 반 동안 운전해가지고 국밥 처먹는 건데 그게 왜 벌칙이 아니에요?
아 그래요. 벌칙이긴 벌칙이네요. 그러면 김봉준 씨, 제가 이기면 부탁 하나 들어주시죠.
예. 예, 예. 아, 뭔 부탁인데요?
저 가게 개업했는데 지금 좀 장사 잘 안 주세요.
<laughs> 아, 아, 가게 개업하셨어요?
오늘 또 고기 굽다 왔거든요. 예, 하실 거예요?
아, 아, 그거를, 그걸로 한다고?
알겠습니다.
아, 홍보 숙제. 아, 좋습니다. 아, 그걸로 갑시다. 태평소 국밥이랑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뭐냐, 날 잡아가지고 그 홍보, 홍보하는 게 그, 뭐, 가서 뭐 하면 되죠? 설거지 하면 되나요?
아니 가 와서 그냥 먹어주세요.
<laughs> 아니, 그리고 좀 죄송한데 별풍선도 둘 다 얹죠, 사비로?
알겠습니다. 오천 개, 오천 개씩 얹죠? 저는 천 개 걸 테니까 김봉준 씨는 오천 개 거세요.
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세요. 내가 천 개를 거는데 니가 뭔 개소리세요, 미친 새끼야.
김봉준 씨 월 일억 사천이잖아요.
아니, 천 개로 가요. 아니, 당신 지자마자 바로 가세요, 태평소 국밥.
예. 저도 그냥 가게 홍보 됐으니까 그러면 일곱 시에 저희 동네 최고 맛집 꽃돼지국밥 열거든요.
예.
꽃돼지국밥 가서 드시고 오세요.
아니, 그 당신 가게예요?
아 왜냐면 서로 국밥록으로 해야죠. 아니 저희 가게 아닌데 정말 제가 진심으로 홍보할 수 있을 만큼 자신감 넘쳐요. 그만큼 맛있는 가게예요.
콜! 개새끼야!
아 근데 투원도 토스맵이고, 아니 진짜 테프전 씨발 뭐 토스가 토스가
아, 새끼 새끼 존나 징징거리네. 아, 니 뭐, 뭔데 징징거리는데, 니? 아, 니가 뭐 이영호 실력 되고 나서 징징거리면 나 이해를 하겠는데 니 영호도 아닌데 왜 징징거리는데? 에이에스의 개저그 맵일 때 왜 우승 못했는데? 어? 왜 강탈했는데?
저 사가 저 그래도 사
왜 강탈했는데? 그러니까 니가 에이에스의 맵 개저그 맵일 때 사강 갔을 때 그 맵
뭘 개저그 맵이야. 어이없는 새끼네 이거 씨발. 네가 해봤어?
맞잖아.
네가 뚫어봤냐고 이 새끼야. 본선도 못 와본 새끼가 누구 맵이라고 왜 말해?
아니 뚫고 이런 걸 떠나서, 아, 니가 에이에스의 맵 니가 우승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어 이거 완전 듣다 듣다 하니까 진짜 사람 존나 열받게 하네. 어?
뭐?
이거 이거 에?
이 새끼? 이 새끼가 몇 살이야 이 새끼야? 어?
저 구십사 년생인데요?
홍구씨 삐진 거 아니죠?
예, 안 삐졌어요. 아 진짜.
나가 임마! 나가라고 임마! 괜히 주고.
와, 씨발. 와, 근데 존나 어처구니 없네. 씨발, 한방 싸움 이겼는데, 와, 버티네.
그게 뭘 이긴 거야. 존나 어이없어.
와, 어이없네.
<laughs>
아, 씨발, 여기가 앞마당이었어. 아, 씨발.
부딪히는 숫자는
아, 한 번만, 아니, 리케 한 번만 해줘. 진짜 내가 여기 앞마당인지.
아주 천천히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갇혀버렸어 드라군. <laughs> 반성하세요. 수고링.
느낌 해주세요.
봉준씨 고맙습니다. 일단 국밥 처먹으러 일곱 시에 주소 찍어드릴 테니까 그 집 거길로 오세요. 아시겠어요? 니겜 해달라고요? 누구 마음대로?
느낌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누구 마음대로? 어? 누구 마음대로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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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대로? <laughs> 음. 봉준디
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?
부탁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홍규 천 개 받고 갈게요. <laughs>
빙팀 충전해.
열어라.